어. 근데 가게가 60년 안 된 것 같대.
침이 고이네. 맛있다, 맛있다. 아, 양념이 엄청 맛있네. 와우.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아, 고소한 향이. 한 방.
줄 서 있는 거야?
못 먹겠대요.
어, 다른 데 가자. 우짜 먹을래, 우짜.
이거 뭔데?
우동에 짜장 얹어주는 거.
아, 이거 맞아.
먹을래?
응.
시라콩 먹을래 했는데 이렇게 됐네.
응. 자기 뭐 먹을래? 빼때기죽이 있네.
어, 걔는 하나 시켜보자.
엄청 유명한 거네. 꿀빵 중간 거 하나. 요래 됩니다. 우와, 색깔별로 이렇게 있네. 아, 지득지득하네.
안에 뭐 들은 거지? 그냥 팥 든 건가?
사실 아, 이거 손을 못 잡겠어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너무 지득지득해가지고.
진짜 꿀인가 봐.
와.
괜찮아. 팥빵 좋아하잖아.
옆에 거는 진짜 역 같네.
응?
<laughs> 꿀이 찐찐하네. 아니, 팥도 맛있네.
달아.
아, 팥은 많이 안 단 것 같아.
음, 음.
꿀이 달아서 그런가 팥은 안 달게 하는가 봐. 얘는 초록 색깔은 파래 향이 납니다. 그 전병 있죠? 파래 과자 같은 거. 그 뭐 그 맛이 나. 그 파래 향이 나고 맛이 나고. 얘는 고구마 향이 납니다. 고구마 맛이.
고구마 맞아?
고구마 맛이 나.
음. 아, 두 개는 다른 걸 넣어주나 보네.
유두지 꿀빵.
모짜렐라 치즈 꿀빵 2개 주세요.
이게 지금 드실 건가요? 안 가져가실 건가요?
지금 바로 먹을 거예요.
바로 드실 건가요?
네.
새우 드릴게요.
네. 통영 마지막이어서 가기 전에 꿀빵도 사가지고 갑니다. 우선은 요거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가 있는 꿀빵. 근데 생긴 거는 호떡처럼 생겼어요. 얘는 이순신 꿀빵. 여기만 판다고 해요. 딴 데 모르겠는데 하여튼 여기만 판다고 하더라고요. 개당 하나에 3,000원. 생각보다 비쌉니다. 3,000원에 두 개 사면 5,000원. 응? 안 들어왔네?
안에 치즈만 들었어?
아니. 안고 하얀색 안고 맛이 나. 근데 모짜렐라 치즈에 그거 막 쭉쭉 들어가고 이런 거는 모르겠네.
나는 거 아니야?
근데 좀
이빨로 끊어서 그런 거 아니야?
우리 아버지 말로는 이런 거 먹으면 바로 돈벨 있다. <laughs> 그럼 누가 사 먹는다 하면 도시락 싸가면서 말릴 것 같아.
도시락.
너무 까나. 꿀빵은 맛있어서 저희가 두 박스를 사갑니다. 이렇게 2박 3일에 통영의 먹거리는 이걸로 끝입니다. 다음에 또 통영 올지 모르겠지만 근데 꿀빵은 생각이 날 것 같아요. 시락국을 못 먹어서 아쉽네. 그러면 저희는 부산으로 가겠습니다. 복귀. 빠잉.